이렇게 사인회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홈 개막전이 이제 다음 주 토요일이에요. 다음 주 토요일인데 몇 시 경기입니까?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선수가 만나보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자, 신광훈 선수 그리고 이동희 선수, 한찬희 선수, 완델손 선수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Conquistar grandes coisas. Aqui é com minha família, aqui eu agradeço a todos.
팬분들이랑 함께라면 올해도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항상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동계훈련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경기 많이 보러 와주시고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또 꼭 따뜻하게 입고 경기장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이제 부상 완전히 회복했고 올해는 포항 팬분들이 더 웃을 수 있게 더 열심히 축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침 일찍인데 다들 출근도 안 하시고 오셔가지고 감사드리고, 네, 오늘 이렇게 처음 팬분들이랑 이렇게 뵙는 현장인데 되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희 이제 화요일 날 첫 경기 하는데 그때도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경기 시작하는데 은퇴하실 건가요?
만약에 은퇴를 하게 된다면 포항에서 본인도 하고 싶은 생각이 너무 있고, 하지만 지금 당장 은퇴 생각은 없다고 합니다. 더 오랫동안 하고 싶다고 합니다.
야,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형은 이제 주장이나 이런 거 별로 안 하시고 싶으실 텐데 어쨌든 어린이 친구 질문이니까 주장도 아니고 부주장이 되나요?
주장도 아니고.
부주장은 못하고 사실 뭐 주장도 뭐 워낙 완델손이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부주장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학교 가고 있습니까? 아직 방학 중이에요? 3월달 가네요. 자, 이강덕 시장님과 함께 우리 맞이해 주십시오. 함께 하셨는데요. 자, 시장님 앞쪽에 오셨는데 시장님 환영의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자, 완델손 선수, 우리 캡틴 완델손 선수가 시장님께 머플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올 시즌 시즌권을 또 구매를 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네, 시즌권을 구매하셨고요. 자, 2025 시즌 시즌 예매권 시장님께서 구매하셨습니다. 박수!
박태하 감독님, 내 생각나는데 오늘 만났다. 박태하 감독님과 우리 조금 전에 머플러를 전해준 우리 저 주장 완델손 주장 네, 완델손 선수를 비롯해서 스틸러스 화이팅!
화이팅!
아직도 지난해 11월에 있은 코리아컵 결승전에서 상암에서의 그 팬 여러분들의 어떤 응원 소리가 아직까지 귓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
한 후에 바로 여러분들 기다리는 팬 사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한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포항스틸러스 화이팅! 박수 부탁드립니다.
알았어, 아빠 며칠 뒤에 결제받으러 가야 돼. 응. 득템. 아빠 근데 시간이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부담스럽겠다. 계속. 그니까 누가 봐도. 신광훈 선수한테도 인사하고 싶어.
어, 그래.
아니, 민망한 것 같아.
그치. 그만해야겠다.
큰 소리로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Sim, foi, isso mesmo, foi. 네.
Can I take a photo?
Ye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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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잘 지내셨어요? 졸업은 진작 했잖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예요, 그래서?
축하해. 아, 원래 사인 못 받을 줄 알고 가져오려다가 안 가져왔는데. <laughs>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름 뭐예요?
저 지영이요.
지영이요?
네. 사진 한 번만 혹시.